자, 이제 오늘 퍼스트 스탠드 일 일차 이제 개막을 했는데 저는 일단 출근을 안 했고요. 내일부터라서 어, 오늘은 그래서 이것저것 좀 잡다한 일들을 좀 하느라 오늘 약간 피곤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고 뭐 파마도 하고 병원 갔다가 뭐 했다가 대회 보고 지금인데 금방이라도 잠들 것 같은 상태긴 합니다. 자, 이제 개막을 했는데 어, 이제 오늘 경기를 보는데 음, 유아이가 음, 음, 어, 골드 차이는 어디 갔지? 어, 룬은 어디 갔지? 현상금은 어디 갔지? 음, 음, 어, 라이언님이 다 뜻이 있으시겠지만, 음, <laughs> 쉽지 않아요. 예, 쉽지가 않죠. 내일 중계하러 가야 되는데, 어, 좀 약간 걱정이 앞서네요, 일단. 약간 묘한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자, 일단 경기는 굉장히 재밌었죠. 예. 일단 카르민코프와 팀리퀴드 전통의 이제 엔에이 대, 아, 이유 대 엔에이의 대결. 아. 근데 여기 그 일 세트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요. 이 첫 경기가 결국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라인 swap이 이제는 안 된다. 정확히 얘기하면 첫 라인 swap은 안 된다 이거죠. 첫, 첫 라인전이 지나고 나면은 라인 swap을 해도 괜찮지만 첫 라인전부터 라인 swap을 하는 전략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제재가 들어갔고 이제는 top과 bottom의 자체적인 일 대일 라인전 능력이 정말 중요한 이전의 구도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이제 대표로 나온 선수들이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이거는 전에도 한번 얘기했는, 얘기했는데 한화생명 같은 팀은 오히려 이런 구도에선 걱정이 없고요. 걱정이 생기는 건 결국엔 이제 엘씨케이, 엘피엘을 제외한 팀들의 문제이기도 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음, 이 첫 일 세트부터 바루스를 선택하는 팀리퀴드의 밴 픽만 봐도 바루스도 원래 그 말라인전 구도가 진짜 무서운 챔피언이잖아요. 거기서부터 굴리는 스노우볼이. 그래서 그 티어도 검증됐고 오히려 카르민코프 bottom은 이게 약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bottom 이 대이 구도에서 칼리스테는 경험이 적은 만큼 bottom 구도에 대한 데이터는 적을 거예요. 그리고 타르가마스는 약간 내가 받은 인상은 라인전을 잘 친다기보단 큰 그림 잘 보는 느낌이야.
근데 이렇게 묶어서 보면 차라리 이전에 라인 swap 구도일 때가 이 듀오가 힘을 쓰기는 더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일단은 원딜 쪽이 피지컬을 믿을만 하니까 일단 원딜을 그냥 키우기만 하면 되는 거고, 타르가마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본인이 그냥 정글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큰 그림 보는 게 훨씬 더 괜찮은 거란 말이야. 뭐 그 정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오늘 내내 라인전을 너무 힘들어하더라. 연이랑 코장 상대로 진짜 좀 많이 빡세하는 게 보여가지고 일단 처음 그 bottom 때문에 불편했던 구도에서 야이크의 정글 바이까지 같이 말리고 남은 건 딱 그거죠. 칸나가 제이스를 꽤 잘하더라. 딱 그거 하나 남기고 그냥 팀리퀴드에게 정말 개같이 패배를, 아, 어, 잠깐만. 정말 그 이제 시원하게 일단 일 세트를 패배를 했고요. 근데 이 세트도 bottom 구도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세트가 결국 상체에서 칸나의 카밀이라던가 그 카밀이랑 묶이는 카밀 세주아니, 뭐 미드 쪽에서 아, 블라디가 보여준 아지르로 그 아우소를 완전 완전 진짜 닦아버리는 그 플레이 진짜 인상적이었던 건 맞는데, bottom 구도가 또 보면은 레드 쪽에서 애쉬 판테온을 팀리퀴드가 꺼냈어요. 예전에 그 고스트 베릴 시절이었나? 그때 이제 베릴 선수가 이런 쪽에서 판테온 관련된 전략 되게 잘했었죠. 근데 미스포춘도 원래 어디 가서 라인전 체급으로 안 밀리는 걸로 먹고 사는 픽인데 초반 구도가 이렇게 또 레드 쪽에서 나와버리니까 또 약간 불안불안해져가지고 세트승이 나왔어도 그런 문제는 있는 거예요. 카르민코프가 일주일의 단기 레이스에서 과연 bottom 관련된 게 얼마나 해결될까? 이게 이제 엔에이 대 이유? 아니 이유 본인들의 최대 걱정거리죠. 이 일주일 단기 접전에서 그러니까 기존에 그냥 잘하던 뭐 선수들, 애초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동양권 선수들이야 뭐 다 잘하는데, 이제 그 외의 뭐 이제 내일 경기를 치룰 그 엘씨피라던가 뭐 엔에이나 이유 이런 쪽에서 또 약간 이 이유가 약간 bottom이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얼마나 잘 해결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뭐 이 세트는 블라디의 아지르가 그 미드에서 막 솔킬도 따고 또 top 쪽에서 교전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우당탕탕하는 싸움에서 카밀 세주아니 키워버린 걸로 이제 게임이 그냥 우주로 가버렸는데, 확실히 또 블라디가 그 유럽에서 보여준 재능의 편린이 있잖아. 어? 롤파크에서 엘이씨의 아지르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줬다.
이것도 그림 하나 나오거든요. 어? 소문만 무성했던 엘이씨의 떠오르는 재능, 롤파크에서 엘이씨의 아지르를 보여주다. 이거는 멋진 구도였죠. 자, 근데 삼 세트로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제가 밴 픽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사실 삼 세트는 미드 오른쪽 부시 교전에서 그때 이제 사 대 사를 했는데 거-, 그냥 전멸을 당했잖아요. 그 교전에서 게임이 터졌기 때문에 교전이랑 관련된 얘기도 아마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지금 아래에 밴 픽 순서가 나오고 있는데 어, 팀리퀴드가 탈리아를 고른 걸 봤잖아요. 그리고 팀리퀴드가 탈리아 같은 걸 먼저 하는 이유는 에이피에이 선수가 되게 잘하는 대신에 이 선수가 좀 챔피언 폭이 제한적인 건 있어요. 그러니까 특정한 픽들에 특출난 선수고 또 그런 다룰 수 있는 챔피언의 폭을 늘리고 있는 선수기도 한 건데 챔피언 폭이 엄청 넓다고 얘기하기 좀 어렵거든. 저 탈리아가 어차피 갑자기 막 정글 탈리아로 갈 것도 아니고 그냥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미드 탈리아 확정이라고 봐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신짜오 아리 같은 거보단 그냥 어차피 칸나 같은 선수 사이드 운영 밀어주고 할 거면 신짜오 갈리오가 낫지 않았을까? 일반적으로 그냥 이 카르민코프의 팀 성향을 봤을 때 칸나가 가지고 있는 사이드 능력이나 라인전도 활용을 하면 하는 밴 픽도 같이 해야 되고, 그러면 보통 그냥 메이지 상대로 갈리오 골라 놓으면 물론 뭐 탈리아 상대로 좀 불편할 수도 있기야 하겠지만 근접대 원거리니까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근데 어차피 갈리오가 그거 감안해도 그냥 좋잖아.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어차피 나르 고르고 이런 전략들이 나올 거였으면 뭐 혹은 뭐 나르가 아닌 다른 무언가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럴 거였으면은 저는 그냥 갈리오 같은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나중에 그 밴 픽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팀리퀴드가 진짜 밴을 잘한 게 저 오픽 룰루 밴 진짜 잘했어요. 이게 어 bottom 조합만 보면요, 제리 룰루도 강한 조합이고 제리 유미도 강한 조합인 건 맞는데 룰루가 들어가면 그게 가능해요. 난 분명히 카르민코프가 룰루 하고 싶었을 것 같아. 왜냐면 신짜오에게는 룰루가 적토마처럼 될 수도 있어. 신짜오가 들어가자! 라고 하면은 룰루가 거기다가 막 버프 주고 급성장 주고 이러면은 신짜오가 거기서 막 무쌍을 찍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거 그 급성장 하나만으로도. 그리고 반대로 또 녹턴이 들어오면 변덕쟁이 한 방이면 끝이에요. 심지어 이 변덕쟁이는 루시안 같은 챔피언도 거리 잘못 주면 바보 될 수도 있어서 변수가 꽤 많아요. 대신에 유미는 여러 가지 면에서 뭐 util성이 더 뛰어나거나 제리를 더 밀어줄 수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 대단한 픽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유미는. 그냥 유미는 유미인 거지. 그래서 저 룰루밴이 엄청 날카로웠어요. 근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교전 패배 이후에 나오는 현상이 신짜오랑 아리가 취업을 못해요.
이게 근데 또 서로가 그냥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신짜오는 어떻게든 어떻게 해서라도 싸움을 하고 싶어. 아리는 어떻게 해서라도 매혹을 맞추고 싶어. 근데 문제가 교전을 한번 대패하고 나서는 조합의 단점이 나와서 둘이서 이걸 서로 하고 싶은데 서로가 서로를 못 도와줘요. 이게 둘 다 허우적거리는데 사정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싸움을 잘하는 픽이라 그냥 미드 정글 싸움을 정말 잘했으면 이게 문제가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밴 픽에서 굳이 왜 찝냐면 밴 픽에서 시너지가 나는 느낌은 아닌 거야, 결국 스킬 구성이. 그냥 각자가 싸움을 잘하고 그냥 각자가 잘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그 힘이 있는 타이밍에 킬 교환이 나오거나 제일 좋은 건 그냥 아예 쓸어 담는 거죠, 그냥. 그런 게 나와야 됐는데 반대로 대패를 하고 나니까 신짜오는 신짜오대로 같이 들어가 줄 사람이나 내가 들어가는 걸 밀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싸움을 못 열고, 아리는 아리대로 내가 매혹만 맞추면 뭔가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매혹을 맞추는 걸 도와줄 사람이 없어. 근데 모두가 아리밖에 씨씨가 없으니까 아리만 보고 있어. 근데 이런 와중에 나르는 또 사이드 운영을 해야 되는데 나르가 사이드 운영을 할 때 본대가 힘싸움을 해서 어그로를 끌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나르가 사이드 운영하러 오는 걸 상대가 못 막을 거 아니야. 혹은 상대가 막으러 오면 본대가 또 본대 쪽에 압박을 주고. 근데 그런 선순환이 전혀 안 되니까 그냥 대패한 이후에 쓸려버린 거죠. 그래서 나는 카르민코프가 갈리오 안 한 게 좀 아쉬웠고 어차피 뻔한 각이었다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팀리퀴드는 룰루ban을 진짜 잘하긴 잘했어요. 룰루 딱 밴해버린 거. 어, 그래서 그냥 총정리를 하면은 역시나 이제 또 이 엔에이가 네, 이유를 잡는 그런 성과를 올렸고, 아, 하지만 이 엘이씨, 이 못난 아들들 사랑합니다. 사랑하니까 일 승만 어디서 해다오. 그 정도 생각이 들고, 확실히 그리고 엔에이에서 에이피에이가 무서운 미드예요. 재능의 리그에서 미드라는 중책으로 살아남았고, 표식, 엄티로 이어지는 한국인 정글러들을 국제 무대로 보내주는 청부사. 확실히 이 미드 무섭다. 여기에 플러스로 원딜 제외한 포지션에 배치되어 있는 엘씨케이 노장들. 원래 이런 무림에서 노장이라는 건 경계해야 됩니다. 원래 무림에서는 노인과 어린아이를 경계해야 돼요. 왜? 이 무림에 노인이랑 어린아이가 돌아다닌다면 그건 범상치 않은 사람들이거든. 근데 딱 이제 그 노장들 세 명이 여기 들어가 있잖아. 백전, 백, 백전, 백전, 백전 노장의 임팩트 코어 장전에다가 나름 또 노장 중에 하나인 엄티까지 딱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좀, 좀 이건 좀 묘한 걸 수도 있는데 엄티씨 롤파크 오니까 더 잘하는데? 역시 그 좀 이렇게 그 뛰던 데서 그런가? 이게 좀 그래도 이제 몸에 맞는 곳은 여긴가? L, L, 엘티에이에서 하는 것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 오늘 잘했고요. 카르민코프는 음, 케이씨가 그래도 오늘 남은 거, 작년에 칸나가 팔 세트인가 구 세트 뛰고 풀업을 끌려갔어요. 그 포맷이 좀 묘하긴 했거든. 근데 확실히 시간이 지나서 몸이 풀린 상태의 칸나의 경기력은 좋았다. 딱 그 정도. 플러스 블레디의 재능이 이 세트에 보였다. 요 정도로 이제 앞 경기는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메인 매치 엘씨케이 대 엘피엘, 한화생명 대 TES. 이제 여기를 우리가 또 집중해서 봐야겠죠. 오늘 진짜 시원하게 이 대 영으로 그냥 박살을 내버렸고, 제가 오늘 굉장히 인상적으로 본 게 있습니다. 아, 이분이, 아, 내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 기가 막혀 진짜. 아니 뭐 사실 오늘 다 잘했는데, 다 잘했는데 원래 사람이 이제 그 성향이나 취향 따라 이렇게 꽂히는 데가 있잖아. 어우, 어, 진짜, 어, 진짜 인상적인 분이에요. 아, 진짜 오늘, 오늘도 나는 그 아트록스 플레이가, 어, 어, 내가 이게 감탄하는 이유가 아트가 원래 저런 캐릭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트가 원래 저런 캐릭이면 모두가 아트를 하고 있었어. 아트는 저런 캐릭이 아닌지 꽤 됐어요. 옛날에야 뭐 그냥 스펙이 좋아서 저렇게 했지. 소식이 하나 있다고요? 뭔데요? 말해봐요. 빨리 말해봐. 전국지 말고. 자, 그래서 한화생명 대 이제 TES 얘기를 좀 해보면은, 음, 여기 이제 이야기할 건 많겠지만 일단 이 대 영으로 끝나기도 했고요. 약간 돋보기를 제우스 대 삼육구에 맞춰보려고 합니다. 돋보기를 이제 여기로 맞추고 얘기를 해보자고요. 왜냐면 이 둘의 구도가요, 어, 내가 느낄 때는 그날 하루의 경기가 아니라 역사의 문제가 되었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삼육구에게 각인된 제우스의 무력이 문제야. 삼육구에 그게 각인이 돼버렸거든요. 이게 삼육구 선수가 국제대회 와서 제우스 선수 만나면 진짜 많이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그, 그 얘기가 사실 저랑 무슨 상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군요. 그래서 아무튼 어, 이 그래서 이게 국제대회로만 삼육구를 접하는 팬분들 입장에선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야, 뭐야? 쟤 잘한다더니 별거 없네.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문제가 삼육구는 그냥 당장 그 줄을 세워라 하면 진짜 잘하는 탑이라는 거야. 단지 제우스를 만나면 이렇게 돼. 왜냐면 원래도 삼육구는 처음에 데뷔할 때는 좀 엘피엘스러운 탑이었고 징동게이밍 시절에 방어적인 롤을 많이 하면서 저는 좀 녹이 슬었다고 생각은 하긴 해요. 대신에 그만큼 뭐 받아주는 역할에 대한 그 노하우는 올라간 것 같은데 대신에 그 예전에 처음 그 공격적인 맛은 안 산단 말이야. 근데 또다시 이제 이적한 이후에 폼을 올렸고 그냥 줄을 세워보라고 하면은 그냥 진짜 손꼽히는 탑이에요. 근데 문제는 제우스인 거야. 이 제우스와의 역사, 당장 작년에도 있었던 그 제우스와의 역사가 아, 이게 해결이 안 되네. 그래서 이게 밴 픽을 보고 할 말이 있는데 밴 픽에서도 보면요, 한화생명 e스포츠가 상대가 바이, 오로라, 미포 이런 걸 이런 이런 덮어버리는 조합을 다 넣었으니까 오 픽에서 알리스타가 나왔잖아요. 심지어 일 픽은 스카너예요. 근데 보통 이런 픽들 보고 나면 케넨 같은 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굳이 왜 케넨일까라고 물어보면 상대 챔피언 중에 특히 알리스타가 막 탈진에다가 그냥 막 박치기 이런 거만 해버려도 케넨이 게임 시간 중반 넘으면 바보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일단은 우리 조합 미포, 바이, 뭐 오로라랑 연계도 되고 무엇보다 그냥 제우스한테 지는 라인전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당장 우리는 엘씨케이컵에서 제우스 상대로 지는 라인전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봤어요. 그리고 삼육구 입장에서는 이걸 몸으로 겪어봤어.
그러니까 저 잭스 상대로 라인전이 밀리지 않는 게 뭐냐에서 그냥 케넨이 나온 것 같아. 물론 삼육구 입장에선 케넨이 자신 있는 픽인, 픽인 것도 있겠지만 양팀 조합 대 조합으로 봤을 때는 이게 알리 같은 픽이 이미 나왔고 스카너까지 있는데 그냥 케넨을 한다는 게 이게 쉽진 않거든요. 심지어 상대 원딜은 이즈인데. 근데 그냥 이거는 제우스에게 밀리는 라인전을 하면 절대 안 된다. 왜? 그 구도가 만약에 나오면 제우스라는 선수는 끝까지 물리는 놈이다. 이걸 알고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같아요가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미 겪어본 문제였으니까. 근데 이게 이 세트랑도 또 이어지는 거예요. 이 세트에서는 티이에스가 칼리스타를 먼저 가져가면서 bottom 쪽 중심으로 게임을 되게 세게 굴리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화생명 e스포츠는 일 세트처럼 좀 탄탄한 조합이 나온 게 아니라 레드에서 밴 픽을 하는 과정에서 고점은 높은 조합인데 그 고점까지 어떻게 갈지를 좀 보여줘야 되는 조합이었어요. 물론 제카의 아칼리나 제우스의 아트록스 같은 상징적인 픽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고점은 진짜 높을 수 있다는 거죠. 피넛도 니달리 꺼냈었고. 근데 난 여기서 도 스코프를, 그러니까 돋보기를 그냥 제우스한테만 맞추면 칼리스타 레나타로 다이브하면서 굴리려고 하는데 이걸 무빙으로 흘리고 세밀한 컨트롤로 교환각을 만들거나 본인, 그러니까 킬 캐치하면서 성장각 유지하는 거 말이 안 됩니다. 믿을 수가 없다. 이게 이러고 나서 아트록스가요, 그 매번 한타 구도 보면은 측면 진입이나 후방 진입각을 자기가 만들어서 들어가요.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대단한 거야. 특히나 이게 중반 지나면 그런 게 나오잖아요. 중반 이후에 아칼리 아트록스가 서로 다른 방향에서 측면 진입이나 후방 진입각을 보니까 상대 티이에스가 구도가 너무 불편하잖아. 한타 할 때. 그것 때문에 계속 무너졌었고. 근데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왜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이런 얘기 계속 하냐면요. 이게 어 아트록스가 이런, 이런 구도를 스스로 못 만들거나 이 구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한 기여도가 낮아서 챔피언이 좀 이미지가 안 좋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 진입이나 후진입각 이런 것들이 진짜 좋은 챔피언이거든. 판이 깔리면. 근데 문제는 그 판이 깔리는 과정에 대한 기여도가 되게 낮아, 보통. 보통 아트록스가 나오면 그래요. 보통은. 그래서 문제가 고점은 높은데 좋은 소리는 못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트록스가 그 최전성기 시절, 뭐 아트록스 리메이크 직후라던가 혹은 뭐 중간에 그 불경한 히드라 때문에 사기였던 시절, 뭐 그때도 제우스가 잘했었죠. 근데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조정이 들어가고 난 이후에는 솔랭에선 티어가 높아도 대회에서는 막상 나와도 좀 밋밋하단 말이야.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구도가 있는데 아트록스가 활약하는 그 구도에 대한 기여도가 낮아요, 본인이. 결국 아군이 판을 깔아줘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 이 세트에서는 중간중간 그 칼리 레나타의 다이브를 받아내는 장면이나 한타에서 막 킬 교환이라던가 혹은 킬 하나 먹고 막 빠져나가는 그런 구도도 있잖아. 뭐 예를 들면 bottom 쪽에서 칼리스타 잡고 빠지는 장면이라던가 그런 것들 보면은 아트가 그 구도에 대해서 스스로가 기여를 꽤 많이 했어. 그거를 되게 좋은 포인트로 보는 거예요, 나는. 근데 이게 진짜 여기 추가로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삼육구 입장에서도 왜 항상 이렇게 되나? 그리고 오늘도 밴 카드를 top에 꽤 넣었어요. 그랬는데도 아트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나와가지고 이 난리를 쳐버린 거야. 그래서 중반 이후에 보면은 결국 말릴 대로 말린 탑이스포츠가 에라 모르겠다 녹턴 오리아나 발사하는데 뭐 결국에는 바루스를 제대로 물지도 못했고, 그러고 나서 아트랑 아칼리가 양쪽에서 그냥 싹 들어오면 그냥 한타가 끝나죠. 아, 그래서 오늘 진짜 한화생명 전원이 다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고 좋, 좋았는데 확실히 라인 swap이 안 되는 버전에서도 한화생명이 가지고 있는 강점은 잘 나온 첫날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그냥 이 대 영으로 경기가 끝났다 보니까 포인트를 줘서 얘기할 만한 거에 있어서 삼육구 대 제우스 구도를 많이 얘기한 건데 사실 나머지도 다 잘했어요. 그냥 나는 그냥 다 얘기해봐야 어차피 고리타분한 얘기밖에 안 나오니까 오늘 이 대 영으로 그냥 시원하게 이겨서 포인트를 줘서 얘기하기 위해서 제우스와 삼육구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난 계속 드는 생각이, 와, 이게 삼육구가 어디 가서 밀리는 top이 아닌데 결국 삼육구가 뭐 챔피언 폭에 문제가 있니 라인전에 문제가 있니 이런 얘기도 제우스 만나면 나오는 거잖아. 제우스를 만나면. 문제는 결국 제우스인 거야. 이 제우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진짜 오늘 참 대단했습니다. 한화생명. 역체롤이요? 그런가? 그거는 뭐 각자 생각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laughs> 오늘 그리고 카나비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저돌적으로 하다가 끊기는 장면도 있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거는 그게 카나비 선수의 강점이라 생각해서 그냥 나쁘게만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카나비라는 선수 자체가 그런 저돌적인 카운터 정글이라던가 정글 침투 같은 걸 하면서 안타도 치고 홈런도 치는 선수라서 이런 선수가 그냥 뭐 그런 플레이를 안 한다고 더 나아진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일 세트 때는 그 바이가 하는 플레이들 때문에 한화생명이 따라잡힌 것도 있었고, 물론 뭐 따라잡혔어도 어차피 조합 때 조합 구도가 좋아서 한화생명 선수들이 그걸 잘 활용을 하긴 했는데, 근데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좀 신기하네. 카나비 국대일 때는 이렇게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laughs> 걸린 게 달라서 그런가? <laughs> 뭔가 이게 기억에 의존하는 거라 좀 평가가 묘한데 걸린 게 달라서 그런가? 아무튼 아무튼 카나비는 계속해서 이제 무서운 선수일 거라서, 그리고 이제 오늘 첫날 경기가 끝난 거지 무슨 일정이 끝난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경계는 해야 됩니다. TES. 이런 팀 진짜 어떻게 고점 터질지 모르는 거라 네, 계속해서 경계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고 뿅.